여보세요? LB의 아메리칸 드림이에요. 절망이에요. 8월달에 실어주세요. 절망에서 나왔어요. 모레면 다 돼요. 200매예요. 특종이죠. 머릿속에 특종이란 자가 보여요. 옆편네하고 싸우고 나왔죠. 순수하죠. LB 말이에요. 살롱 드라마죠. 반도호텔이나 조선호텔에서 공연을 하게 돼요. 절망의 여운이에요. 미해결이죠. 좋아요. 만족입니다. 신문회관 3층에서 하는 게 낫다고요? 아니에요. 거긴 냉방장치가 없어요. 장소는 200명가량 수용될지 모르지만요. 절망의 연료가 모자란다고요. 그래요. 반도호텔 같은 데라야 미국 놈들한테서 입장료를 받을 수 있죠. 여편네하고는 헤어져도 되지만 아이들이 불쌍해서요. 미해결이에요. 코리안 드림이라고요? 놀리지 마세요. 아이놈은 자고 있어요. 구원이죠. 나를 방해 안 하니까요. 절망의 물방울이 튄 거죠. 내주신다면, 당신의 잡지 8월호에 내주신다면 특종이니깐요. 극단도 좋고 당신네도 좋고 번역하는 사람도 좋고 나도 좋은 일을 하는 폭이 되죠. LB예요. LB예요. ALBEE. 네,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실 겁니다. 아니요. 아, 그렇군요. 이런 전화를 번역하는 친구를 옆에 놓고 생색을 내려고 하고 나서 그 부고를 그에게 전하고 그 무지무지한 소란 속에서 나의 소란을 하나 더 보탠 것에 만족을 느낀 것은 절망에 자각하고 난 뒤이다. 11월 27일 오늘은 한국 현대시를 대표하는 시인이자 현대시의 지형을 바꾼 시인으로 평가받는 김수영 시인의 생일인데요. 실험적 언어를 도입한 모더니즘 시로 출발하여 부조리한 현실에 저항하는 현실 참여시까지 폭넓은 시세계를 구축했습니다. 김수영의 시는 드라마틱한 성향이 있는데요. 시인으로 등단하기 이전 연극인으로 활동한 경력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1921년 서울에서 태어난 김수영은 선린상업학교를 졸업한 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는데요. 당시 일본 대학에 진학하려면 고등 예비학교 과정을 수료해야만 했습니다. 김수영은 일본 예비학교에 입학하지만 얼마 못 가서 예비학교를 자퇴하는데요. 대학 대신 김수영이 선택한 건 미즈시나하루키 연극연구소를 다니며 극작과 연극연출 공부라는 사실.